안녕하세요, 흑개미입니다. 오늘은 고공 상승 중인 현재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내고 있는 매집주 중 하나인 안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안랩은 안철수 인수위 위원장 관련 테마주 종목입니다. 기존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다시피 안철수 위원장 관련 테마 종목들이 고공 상승 중입니다. 대선 이후 새로운 정부가 들어설 때만큼 정치 테마 섹터가 가장 핫하게 주목받고 허니문 랠리를 펼치는 기간입니다. 아직 윤석열 정부가 집권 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허니문 랠리가 나오는 상황이고, 기존에도 항상 허니문 랠리는 대선 이후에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기 전이 가장 핫하게 움직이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주변에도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큰 수익 보시고 계신 분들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저희 흑개미와 함께 하시면 정치 테마주 관련 생선에 가시 발라먹듯이 발라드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정치 테마주 관련 허니문 랠리는 하루라도 빨리 참여하셔야지 조금이라도 수익을 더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하셔야 합니다. 자, 안랩 같은 경우는 큰 폭으로 상승한 이후 올라갔던 갭을 메꿔줬는데요. 자, 안철수 위원장의 삼월 삼일 단일화 선언을 하고 나서 갭을 보이면서 상승을 해줬는데 이때 저희는 매집을 했습니다. 자, 일 차 매집을 한 이유는 바닥을 확실하게 그려져서이고, 일 차 매집 이후에 아래 보시면은 바닥을 그린 구간을 지지를 잡고 버텨보려고 진입을 한 겁니다. 자, 기분 좋게도 지금 시세를 분출하면서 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약 백십 퍼센트 정도 넘어가면서 이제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 매집은 잘하셨지만 매도를 못하시겠다면은 영상 하단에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셔서 도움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안랩은 지금 분할 익절을 하겠습니다. 자, 익절 완료했고요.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자, 보시게 되시면은 자, 안랩이 상한가를 도달을 했어요. 자, 차트 여기 나와있죠? 제 매수 가격 요 부분이고요. 자, 삼월 삼일 날에 진입을 했습니다. 삼월 삼일 날 첫 진입을 했고, 자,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상한가, 상한가 가격이 십칠만 오천팔백 원 찍고 내려왔고, 저희 아직 홀딩 중입니다. 자, 이렇게 정치 테마주 관련 허니문 랠리가 나오고 있어요. 방금 중앙에너비스 같은 경우도 그 러시아가 송유관을 틀어 막았다고 해가지고 급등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 저희는 요 부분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중앙에너비스도 마찬가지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고요. 자, 안랩은 홀딩해서 들고 갈 거예요. 자, 저희 꺾일 때 팔 건데, 자, 진입 타점 못 찾으시겠는 분들 계시면은 저희가 도움 드릴 테니 저희 주식정보 공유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 매집을 하고 싶으신데 진입 시점을 못 찾으시겠다면 영상 하단에 있는 실시간으로 매수와 매도 함께 할 수 있는 주식정보 공유방 링크 있으니 입장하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혹여나 물려 계신 종목 갖고 있어가지고 정리 못 하신다면은 저희 흑개미가 깔끔하게 종목 진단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 종목 탈출할 수 있게끔 방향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이상 흑개미였습니다.